포기하지 않으면 휴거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매일 기대 속에서 살아갑니다. 오늘 밤일지 내일일지 기다리는 것은 성경적이며 다음 구절을 확인해 보십시오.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2경은 오후 9시에서 12시 자정까지를 말하며 3경은 자정 12시에서 새벽 3시까지입니다. 이 시간은 보통 잠을 자는 시간이며 이는 기다리는 자들이 지쳐서 대부분 영적 잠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밤에는 영적인 잠에 빠질 뿐 아니라 죄가 더욱 활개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종은 2경이나 3경에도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것은 24시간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상태를 상징합니다. 또 다른 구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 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누가는 하루에 기다리는 상태를 두 개의 구간으로 언급했지만 마가는 하루를 네 단계로 구분하여 디테일한 긴장 상태를 표현했습니다. 또한 깨어있는 상태가 처음 마라나타 신앙을 시작한 단일 시점뿐 아니라 계속적인 상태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들 중에는 혹시 그날에 땅에 남을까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장소에 있었지만 한 사람은 데려가도 한 사람을 버려둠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두 사람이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있었더라도 두 사람 모두 주님을 기다린 것으로 볼 수 없습니다. 열 처녀의 비유에서 절반은 버려둠을 당했는데 10명 모두 주님을 기다렸지만 끝까지 주님을 기다렸다는 증거는 없으며 중간에 잠이 들었기 때문에 기름이 떨어졌습니다. 만약 10명이 모두 중간에 포기하지 않았다면, 기도를 계속했더라면 기름은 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버려둠을 당한 이유는 중간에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빌라델비아 교인들은 끝까지 인내의 말씀을 지켜야 생명의 면류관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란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데 교인들은 계속 깨어있는 상태가 지속되지 않으면 도둑같이 오시는 주님을 만날 수 없을 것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깊이 잠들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기다리는 일, 곧 깨어있는 상태를 지속하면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명이 버스를 타기 위해 정거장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가 그날따라 정시에 오지 않았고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지연되자 한 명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잠시 후에 두 사람이 돌아가고 또 얼마의 시간이 지난 후 두 사람이 더 갔습니다. 5명은 계속 기다리다가 마침내 버스를 탑승했습니다. 끝까지 남아 기다린 5명은 버스가 결국에는 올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기다렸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매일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때가 이르렀기 때문이고 그날이 언제인지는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연은 계속되고 미련한 처녀들은 점점 포기하거나 안일해져 갑니다. 복술과 속임수가 접시 위에 놓여 있고 사람들이 그 요리에 관심을 갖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마냥 게으르거나 무익한 상태에 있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출애굽 마지막 날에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던 것처럼 같은 방법으로 우리도 마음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야 합니다. 다니엘은 지혜로운 자들은 깨어나서 연단을 받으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흰옷을 입을 것이라 기록했습니다. 악한 종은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먹고 마시며 삶을 즐기는 데 치중하며 주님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미련한 처녀들은 반짝 관심을 보였지만 지연이 되자 원래 상태로 돌아갔습니다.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는 그날에 주님 오실 것입니다. 큰 나팔 소리 들리고 변화의 순간에 천국 가는 길이 나타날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이 관건이고 주님과 매일 시간을 보내며 계속 기도하십시오. 그날에 데려감과 버려둠, 하늘과 땅이거나 두 가지뿐입니다. 휴거의 첫 번째 기회에서 성공하지 못하여 땅에 남은 환난통과 성도들도 짐승의 표를 받거나 거절하고 죽거나 두 가지 선택뿐이고 그것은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라나타.